계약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김선희 실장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리버뷰 부동산의 김선희 실장입니다. 오늘은 다주택자 중과세 유예 연장이 끝난 가운데 오월 구일 계약분까지 양도세 중과 면제를 추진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다주택자들의 포지션이 어느 쪽으로 흘러갈지가 관건인데요. 오늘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금 매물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으로 시공사 선정까지 된 한신 사 차 아파트는 재건축이 완성되면 이 차와 함께 잠원동의 대당 단지가 될 것인데요. 십이월에 오십일억에 거래된 삼십이 평이 현재 오십억대에 있으며 일 층이지만 삼십오 평도 오십억 선에 가능한 가성비 좋은 매물이 있습니다. 한강에 인접한 한신로얄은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단지로 얼마 전 삼십이 평이 삼십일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는데 현재 삼십사 평이 삼십억에 있습니다. 반원초 학군으로 실거주하기에 부담 없으며 잠원역에 가까운 역세권 단지 매물입니다. 현재 기존 실거래가보다 일, 이억 정도 저렴하면 빠르게 매물이 소진되고 있으니 매매 계획이 있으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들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리버뷰 부동산의 김선희 실장이었습니다.